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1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얼나로는 죽지 않는다, 얼나로는 죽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마복음 114마디 말씀 중 첫 번째 말씀은 이러합니다. 말씀 1. 그리고 그 도마가 말하기를 누구라도 이 말씀의 뜻을 깨달으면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도마가 서원을 쓰지 않았다는 점이 말씀 1에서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말씀 1에서 그는 예수가 아니라 도마를 의미합니다. 예수는 도마가 이런 어록을 만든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설령 알았다 해도 완성된 어록 모음집을 볼 겨를이 없었을 것입니다. 말씀 1은 도마복음을 엮으니가 도마의 입장에서 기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마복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었을 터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말씀 1은 예수의 가르침의 핵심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예수는 우리가 어버이로부터 받은 죽음의 생명인 재나에서 하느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인 얼라로 옮기는 이치를 밝혀주었습니다. 내 말을 듣고서 내게 보낸 얼라를 깨닫는 이는 영원한 생명을 얻어 죽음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죽음이 재나에서 영생의 얼라로 옮겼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천명의 길을 가르친 것입니다. 이제까지 짐승인 재나를 위해 살다가 앞으로는 하느님 아들인 얼라를 위해 사는 것이 생명의 옮김입니다. 수성으로 죽고 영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석가의 사성제인 고집멸도도 재나로 죽고 얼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얼라를 깨달아 영생에 이른다는 점에서 예수와 석가의 가르침이 완전 일치합니다. 이 이치를 분명히 깨쳤다면 더는 예수 석가의 말씀을 읽을 필요조차 없을 것입니다. 얼라로 손남의 이치를 명확히 깨우친 이상 예수 석가의 말씀은 강을 다 건너고 난 뒤에 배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재나에서 얼라로 옮겨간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도무지 알 수 없으니 예수와 석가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 1에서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는 것은 삶과 죽음에 갇혀있는 재난을 뛰어넘었다는 뜻입니다. 몸나로 사는 것은 산 것이 아니고 몸나로 죽는 것도 죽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죽음은 없다. 그런데 죽음이 있는 줄 알고 무서워한다. 죽음을 무서워하는 육체적 생각을 내던져야 한다. 죽음의 종이 되지 말아야 한다. 죽기를 무서워하여 육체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일을 놓아주려 하는 것이 하느님의 말씀이다. 톨스토이는 인생론에서 죽음이 두려운 것은 죽지 않는 얼라조차 죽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죽어야 할 게 죽는데 무엇 때문에 두렵겠느냐고 하였습니다. 영원한 생명인 얼라를 깨달은 이에게는 죽음이 더 없는 기쁨으로 다가옵니다. 죽음을 생각하면 사랑하는 임의 품 안에 처음 안기는 신부처럼 가슴이 떨립니다. 몸나의 죽음에 대해서는 장행거의 말이 깊은 울림을 줍니다. 살아서는 일에 순종하고 죽어서는 평안하다. 여기서 순사, 곧 일에 따른다는 것은 몸나의 처지를 불평하지 않고 감사해야 하며 게으르지 않고 힘쓰며 두려워하지 않고 기쁘게 죽음을 맞이한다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 1은 도마복음의 총괄적인 대의를 밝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죽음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을 얻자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얼라를 깨닫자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핵심 교리인 바오로의 속죄의 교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재난을 극복하고 얼라를 얻자는 것입니다. 도마복음에는 속죄라는 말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예수가 가르친 것은 영원한 생명의 깨달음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바오로가 가르친 것은 믿음으로 원죄를 벗자는 속죄 신앙입니다. 예수는 얼라를 깨달아야 한다는 푸뉴마의 신앙을 가르쳤지만 바오로는 몸나로 영생한다는 소마의 신앙을 가르쳤습니다. 바오로는 얼을 줄곧 이야기하다가 마지막에 가서 꼭 몸이 다시 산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2000년 동안 수많은 신학자와 신부와 목사가 고스란히 바오로의 이 신앙에 넘어갔습니다. 바오로는 예수를 내세워 자신의 교리를 가르쳤습니다. 기독교는 바오로의 교리일 뿐 예수의 가르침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얼본 여러분, 도마복음서를 읽으면 비로소 예수의 가르침을 알게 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